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기를 나는 전도하기 위해 세상에 왔다, 영혼 구원하기 위해 세상에 왔다라고 말씀하셨고 이 일을 위해서 밤낮 없이 쉬지 않고 일을 하셨어요. 그러므로 예수님의 제자가 된 우리들은 스승인 예수님의 삶을 본받아 영혼 구원, 전도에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 그리고 제자들에게서 올바른 전도 방법을 배우고자 합니다. 첫째로 예수님께 와서 보라라고 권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예수님도 그랬고 제자들도 그랬고요. 예수 앞으로 인도하는 데 있어서 사랑하는 여러분, 가르치지 않았어요. 논쟁을 벌이지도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하신 것도 그렇고 제자들도 그렇고 와서 보라라고 말했어요. 예수에게 한번 와 보라라고 말했어요. 그것이 전부였어요. 어찌 보면 이것이 가장 올바르고 효과적인 전도법이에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전도할 대상자를 향해서 많은 말이 필요 없어요. 예수 한번 믿어봅시다. 지금 많이 힘들고 어려우시죠? 예수를 한번 믿어보고 그 일을 한번 의지해 봅시다. 우리의 모든 인생의 정답이고 답을 갖고 계시는 예수를 향해 한번 나와 봅시다. 한번 기도해 봅시다. 한번 예배해 봅시다. 한번 예수에게 나와 봅시다. 참 예수를 믿으면 좋습니다. 이, 이것보다 더 좋은 전도 방법은 없는 거예요. 둘째로 변화된 삶과 인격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변화된 삶과 인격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수를 믿은 이후에 변화된 삶과 인격을 말합니다. 예수를 믿은 이후에 나의 변화된 삶과 인격을 보여주면서 예수를 믿어야 한다 할 때 전도가 되는 거죠. 예수님의 성품이 우리의 인격이 되고 예수님의 삶이 내 삶이 되도록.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이거 포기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조금 조금씩 한 발씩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더 예수 닮는 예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작은 예수가 되어가는 여러분 되기를 간곡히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이런 변화된 삶과 인격이 동반될 때 비로소 영혼 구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의 삶이 변하고 예수님처럼 우리의 인격이 변화될 때 우리의 가족들이 다 돌아오는 것이고 우리 주변에 나를 잘 알고 나와 오랜 시간을 보낸 분들이 또 영혼구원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과 인격이 변화되어 여러분 통해서 많은 영혼이 주 앞으로 인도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